세상에는 악인이 의인보다 더 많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입니다. 누가 이것을 능히 알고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행실을 측량합니다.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부패하고 죄성이 가득한데 은혜로 포장한다고 해서 그들의 죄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빛나고 깨끗한 예복을 준비하는 중입니다. 예복을 더럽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마다 특정한 죄에 취약한 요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음란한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은 탐욕이나 폭력, 비방이나 불평을 합니다. 주님께서는 치명적인 열두 가지의 죄가 사람의 마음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고 하셨습니다. 일. 음란, 이. 도둑질, 삼. 살인, 사. 간음, 오. 탐욕, 육. 악독, 칠. 속임, 팔. 음탕, 구. 질투, 십. 비방, 십일. 교만, 십이. 우매함. 악한 말과 행위는 악한 생각에서 나오고 악한 생각은 악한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악한 마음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죄성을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일까요? 그런데 아기들이나 정신박약자들을 보면 그들은 순수합니다. 세상에는 악인이 많을까요? 의인이 많을까요? 세계 인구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죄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들어가고 지옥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자들이 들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길입니다. 성경에서 악인의 의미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에 대한 자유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인데 그것은 인본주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재가 악이자 지옥이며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입니다.
믿지 않는다는 이유로 자녀를 지옥불에 던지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강변하지만 미안한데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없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성장하면서 죄성도 성장하는 것으로 관찰됩니다. 사람에 따라서 더 악하거나 덜 악하거나 더 선하거나 덜 선하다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있고 못하는 학생이 있는 것일까요? 많은 요소 중 하나는 끈기인데 신앙에도 끈기가 필요합니다. 사람은 나무로 비유되는데 태어날 때부터 악한 나무와 좋은 나무가 결정된다면 사람에게 책임을 묻기 힘들 것입니다. 좋은 나무, 악한 나무가 되는 과정은 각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선악을 선택한 결과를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사람이 짓는 죄 가운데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고 해결하기 어려운 것이 말로 짓는 죄입니다. 말로 짓는 죄에는 분노, 폭언, 불평, 잔소리, 무시, 멸시, 짜증, 비방, 우매한 말, 부정적인 말들이 있습니다. 이런 죄가 성립하는 데는 두 사람이 필요합니다. 죄의 동기를 제공하는 사람과 그것에 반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잘못된 반응자도 문제지만 죄를 짓도록 제공하는 측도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들었으니 죄를 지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잔소리는 죄를 짓게 만드는 제공자이고 잔소리에 짜증을 낸 사람을 반응자입니다. 음란한 영상을 제공한 사람이 있고 그 영상을 보고 음란에 빠진 반응자가 있습니다. 미련한 말이나 실수나 행동으로 죄를 짓도록 제공한 사람이 있고 이것에 반응하여 또 다른 죄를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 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나무란 좋은 것을 제공하는 사람이기도 하거니와 좋은 열매로 반응하는 사람을 둘 다 포함합니다. 나쁜 나무가 된 것은 누군가 제공한 나쁜 것들에 연속적으로 영향을 받았거나 그것에 반응하였기 때문입니다. 악한 것들을 지속적으로 접속하고 그것이 습관화되면 악한 열매를 맺는 나쁜 나무가 되고 맙니다.
나쁜 나무가 좋은 나무로 바뀔 수 있을까요? 처음에 좋은 것이 나빠졌다면 다시 좋은 상태로 바뀌는 것이 전혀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가역 반응은 한번 변화를 일으킨 것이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비가역 반응은 변화를 일으킨 후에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가역은 역방향이 가능하다는 의미고 비가역은 역방향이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비가역은 자동이고 가역은 수동입니다. 자연법칙의 대부분은 엔트로피로 알려진 비가역 과정이며 영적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역 반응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좋게 만드는 가역은 노력과 에너지를 투입해야 합니다. 노화는 비가역 반응인데 노화를 늦추려면 여러 가지 처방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겨울에 추워지는 것은 비가역 현상인데 따뜻하게 가역하려면 에너지를 투입해야 합니다. 신앙에서도 기도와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지속적으로 하지 않으면 가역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연법칙은 가만히 두어도 저절로 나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에베소 교회도 처음에는 좋았지만 점점 첫사랑을 잃었고 회개하면 원래의 상태를 회복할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신자도 방심하다 보면 어느새 죄악과 미혹과 분노의 잡초가 자라납니다. 한번 굳어진 습관을 바꾸는 것도 어렵습니다. 죄성도 이와 같아서 습관화된 죄는 결박한 상태로 이것을 푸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미 나쁜 열매들을 맺고 나쁜 나무가 된 상태에서 어떻게 좋은 나무로 변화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말과 생각과 삶에서 성령의 열매를 발견할 수 없다면 좋은 나무로 볼 수 없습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저절로 좋은 열매를 맺는데 반대로 나쁜 열매를 발견한다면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상태로 보기 어렵습니다. 만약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갔으면 접붙임이 가능하기는 하지만 쉽지 않은 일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니고데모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주님께 들었을 때 이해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지금 들어도 어려운 개념입니다. 물은 물세례와 진리를 상징하기에 쉽게 이해되고 이를 통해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사실 물세례 개념은 구약에도 기록되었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한 성령 세례 개념도 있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율례를 지켜 행할지라. 물세례와 성령세례에는 이와 같이 정결하게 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게 만드는 성령의 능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중생은 믿음을 결정하는 사람의 의지적 요소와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성령의 역사가 함께 적용합니다. 땅에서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믿음도 일생 걸어가며 지켜야 하는 길이지 한순간 잘했다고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성도의 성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한번 장학금을 받았다고 그 다음 학기에도 당연히 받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영원했다면 일곱 교회를 향해 회개하라 권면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가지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매 순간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연약함으로 실수를 반복한다면 흉악한 죄의 결박을 예수의 피로 풀어내야 합니다. 예수의 피를 마시고 예수의 피를 뿌리고 예수의 피를 바르십시오. 해결하지 못한 죄가 있으면 한 번이 아니라 수십 번이 더 효력이 크고 삼십 분, 한 시간이라도 하면 가역 반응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피가 죄를 씻어내고 그 피만이 소망입니다. 아멘.